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좀 고급진 사무실. 지금 이제 박스가 많아서 이게 좀 그렇긴 하지만 실제로 와서 보시면 상당히 좋습니다. 이 사무실이 이렇게 왼쪽에 문이 있고요. 이렇게 오른쪽에 문이 있습니다. 들어와서 보시면 이쪽에 이제 화장실도 엄청 커요. 화장실. 그리고 실제로 반대편에도 화장실이 또 있습니다. 채광도 괜찮고 이렇게 쭉 보시면 채광도 괜찮고요. 이제 박스나 이런 게 많이 쌓여 있어서 그런데 전에는 여기 세무사 사무실로 썼었어요. 바닥도 깔끔해서 손댈 일 전혀 없고요. 네, 쭉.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기 여기 천장에 하나, 둘 이렇게 돼 있고요. 보시겠지만 좀 정사각형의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 요거 철거나 이런 거는 좀 집주인하고 좀 상의를 해봐야 돼요. 뭐 필요 없으면 철거를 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공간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들어가서 보면 이걸 그냥 쓰는 게 저희가 볼 때는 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거 좀 생각해 보시고요. 화장실이 지금 저쪽에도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또 하나 있습니다. 네, 화장실 두 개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시고 뭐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이 건물 자체가 그 깔끔하고 관리가 잘 된 건물이라 손댈 거 하나도 없이 여러분들 와서 보시면 정말 좋고, 뭐 약수역도 걸어서 5분, 청구역도 걸어서 5분 거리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와서 보시고, 주차도 매우 편리하니까 그거 여러분 참고해 주세요. 이렇게 좋은 사무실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정보는 채널 정보 누르면 전화번호 다 있으니까, 이거를 막 편집해서 또 해야 되니까 그게 좀 막 일이 많아서 좀 힘들어요. 그렇게 좀 못 해드리는 거 죄송하고, 채널 정보에서 저희 전화번호 알아서 전화 주시고요. 네, 이 그대로. 물론 하여튼 원상복구 할 게 있으면 깨끗하게 원상복구해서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, 네, 보세요. 그리고 채광도 이렇게 한 면, 이쪽 두 면, 저쪽 세 면입니다, 여러분. 네, 건물주도 상당히 좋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 감사합니다.